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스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그 제자에게 이분이 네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그 뒤에 이미 모든 일이 다 이루어졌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거기에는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놓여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듬뿍 적신 해면을 우슬초가지에 꽂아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었다. 예수님께서는 신포도주를 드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다 이루어졌다. 이어서 고개를 숙이시며 숨을 거두셨다. 그날은 준비일이었고 이튿날 안식일은 큰 축일이었으므로 유다인들은 안식일에 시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지 않게 하려고 십자가에 못 박힌 이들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시신을 치우게 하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였다. 그리하여 군사들이 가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부러뜨렸다. 예수님께 가서는 이미 숨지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부러뜨리는 대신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 그러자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이번 주간 강론 맡은 김윤상 프란치스코 신부입니다. 오 주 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무탈히 잘들 지내셨습니까? 아, 오늘은 교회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입니다. 이 기념일은 오래되진 않았어요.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십팔 년에 정하셔서 이천십구 년부터 기념하고 있습니다. 성령강림 대축일 다음 날을 교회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로 정하셨고 올해로 이제 네 번째가 되는 거죠. 이름은 복되신 성모님을 기념한다고 되어 있는데 오늘 들은 복음은 네, 이 성모님 인생에서 가장 힘들고 괴로우셨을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죠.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순간, 바로 그 아래에 있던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요새 흔히 쓰는 표현으로 뭐 사이다다, 고구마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뭔가 좀 결말이 후련하고 그러면 뭐 사이다가 따로 없네, 뭐 반대로 억울하고 원통하거나 좀 답답하면 고구마 먹은 것 같다, 뭐 이런 표현 써요.
그 오늘 우리가 복음을 통해 들은 장면만 바라보자면 우선 들으는 생각은 아, 이것보다 더 고구마 같을 수가 없다, 뭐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런 죄 없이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예수님, 그 모습을 비웃는 군중들, 그 아래에 비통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으신 성모님, 이 참담하고 암담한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곱 가지 말씀, 그 중에 하나였죠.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분이 내 어머니시다. 어, 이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하던 중에 저도 모르게 튀어나온 장면이 하나 있었는데요. 내가 만약 예수님 상황이라면 어떤 말을 하게 될까? 좀 사이다 같은 결말을 위해서라면 저주를 퍼부었겠죠. 두고 보라고. 이제 내가 사흘이면 되살아나서 네 놈들을 다 쓸어버리겠다. 그제서야 누가 맞았는지 알게 될 거다. 뭐 어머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죄 없는 내 아들을 이렇게 만들었으니 내 이들을 가만두지 않겠노라며 칼을 갈아도 시원찮을 상황이죠. 오늘날 우리들 기준으로 이보다 더 답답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인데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그 일들로 교회라는 새싹이 피어납니다. 어머니가 겪으셔야만 했던 그 모진 고난들, 제자들이 겪어야만 했던 비통한 감정들, 그 어려움들을 비료로 예수님의 죽음을 씨앗으로 교회라는 새싹이 피어나게 되었죠. 그렇게 크나큰 시련 뒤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커다란 나무의 새싹이 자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어머니께서는 커다란 아픔을 딛고 우리 모두의 어머니가 되신 것이죠. 정말 값지고 고귀한 것들은 후련함이나 원망, 저주나 끝없는 비난에서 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시련과 고난이라는 토양에서 인내와 침묵을 비료로 피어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렇게 교회는 이천 년의 역사를 이어온 것이죠. 우리들의 인생에서도 마찬가지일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리들 각자가 처한 상황이 어떤 토양인지, 우리들은 어떠한 비료로 무엇을 성장시키고 있는지 함께 묵상해 볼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어머니이신 성모님께서 누구보다 강한 응원으로 함께 해주시리라 믿고 기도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